홍문종 의원이요. 글쎄요. 박 박사님, 졸고 있는 모습이 <laughs> 포착이 됐거든요.
네.
이 쉽지도 않을 텐데 카메라가 워낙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 자리에.
그러니까 홍문종 의원은 카메라에 그렇게 뭐 연연해 하는 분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조금 압니다.
예.
그리고 또 억지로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홍문종 의원이 홍준표 전 후보가 당대표가 될까 봐서 잠을 못 잔다 그러잖아요.
예.
밤잠을 못 주무십니까? 낮에 와서 주무시는 거예요.
농담 반.
야, 웃자고 한다고 이 말씀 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인사청문회에서 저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인다는 것은 왜 자유한국당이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죠.
예.
저거는 있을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반대할 이유가 있어서 반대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반대를 위한 반대로 보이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앞서서 그래서 저는 인사청문회 때 정말 인사청문회 끝나고 나서 청문 보고서 채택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각자 여든 야든 당론 없이 국회의원 300명이 각각의 헌법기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저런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의 적격성 여부에 대해서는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이 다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진영 대 진영 간의 싸움이 되지 않게, 그리고 이 인사청문회를 넘어서 다른 정말 정책 결정을 할 때 진영 대 진영끼리 싸움 되지 않게 이렇게 좀 국회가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녁 식사하고 하자고 해놓고 그리고 요구한 야당 의원이 이렇게 한 분도 안 계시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좀 야당답게 좀 질의하려면 제대로 질의해서 그 자리라도 지켜줘야 되는데 한 분도 없잖아요, 이게. 그 야당하기를 포기한 분들 아닌가. 그러면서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질의를 계속하면서 야당 의원님들 저기서 듣고 있으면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와. 아, 참 깝깝해서 죽겠구만요.
저는 정말 지금까지 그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정말로 분하고 그토록 5.18 정신을 얘기하면서 5.18 정신과 전혀 배치되는 얘기를 하고 또 그런 사람이 이 엄중한 헌재소장 지명을 받고 여기에서 또 5.18 단체가 거기에 옹호하고 5.18 정신을 모독하고 말이야. 여기가 지금 이제 엄중한 역사적인 현장인데 어디다 이 엄중한 자리에 나와서 허탄 얘기하려고 앉아있고 전부 다 대한민국의 의용교수, 의용 NGO 단체
말씀 조심하세요. 무슨 의용입니까? 한 분 하고 왔는데 지금 뭐 의용이라고 그러면 무슨 자본주의
내가 김동철 참고인데 얘기를 안 했습니다. 지명해서 얘기를 안 했습니다.
지금 회의 진행 중인 거 아니잖아요.
정말
어디서 5.18 얘기를 하세요?
여기가 정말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현장이고 하면은 잘못을 부끄럽게 생각해요.
말이 돼요? 자유한국당 의원이?
의원이 그렇게 소리 지르면 되냐? 깽판 노는 것 같아. 지금 하는 거 봤더니.
아니 그때 이란 새끼들 한다고 했을 때는 조용하다가 지금 와서 왜 또 그러냐고 말이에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어요.
시작 전에
아니 의원, 여당 의원 되셨다고 거의 후보자 대변인, 예?
간사님들 간의 합의로서
무슨 대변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 저 아까 그 간사가 하는 얘기.
오늘의 질의는 11시까지 외교부 장관 강경화 인사청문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돌아가셔도 되겠습니다.
홍문종 의원이요. 글쎄요. 박 박사님, 졸고 있는 모습이 <laughs> 포착이 됐거든요.
네.
이 쉽지도 않을 텐데 카메라가 워낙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 자리에.
그러니까 홍문종 의원은 카메라에 그렇게 뭐 연연해 하는 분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조금 압니다.
예.
그리고 또 억지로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홍문종 의원이 홍준표 전 후보가 당대표가 될까 봐서 잠을 못 잔다 그러잖아요.
예.
밤잠을 못 주무십니까? 낮에 와서 주무시는 거예요.
농담 반.
야,
5.18 정신을 얘기하면서 5.18 정신과 전혀 배치되는 얘기를 하고 또 그런 사람이 이 엄중한 헌재소장 지명을 받고 여기에서 또 5.18 단체가 거기에 옹호하고 5.18 정신을 모독하고 말이야. 여기가 지금 이제 엄중한 역사적인 현장인데 어디다 이 엄중한 자리에 나와서 허탄 얘기하려고 앉아있고 전부 다 대한민국의 의용교수, 의용 NGO 단체.
좀 야당답게 좀 질의하려면 제대로 질의해서 그 자리라도 지켜줘야 되는데 한 분도 없잖아요, 이게. 그 야당하기를 포기한 분들 아닌가. 그러면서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질의를 계속하면서 야당 의원님들 저기서 듣고 있으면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와. 아, 참 깝깝해서 죽겠구만요.
저는 정말 지금까지 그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정말로 분하고 그토록
저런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의 적격성 여부에 대해서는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이 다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진영 대 진영 간의 싸움이 되지 않게, 그리고 인사청문회를 넘어서 다른 정말 정책 결정을 할 때 진영 대 진영끼리 싸움 되지 않게 이렇게 좀 국회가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녁 식사하고 하자고 해놓고 그리고 요구한 야당의원이 이렇게 한 분도 안 계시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웃자고 한다고 이 말씀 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인사청문회에서 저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인다는 것은 왜 자유한국당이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죠.
예.
저거는 있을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반대할 이유가 있어서 반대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반대를 위한 반대로 보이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앞서서 그래서 저는 인사청문회 때 정말 인사청문회 끝나고 나서 청문 보고서 채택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각자 여든 야든 당론 없이 국회의원 300명이 각각의 헌법기관 아니겠습니까?
예. 예.